예, 다음은 국회의원 표창 전달이 있겠습니다. 먼저 심학봉 국회의원님 표창입니다. 어, 국회의원님 앞으로 모시고 대상자는 김순희 전무님, 송치호 총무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시상 후 어, 축사를 대신해서 심학봉 의원님께서 어, 짧게 덕담 한 말씀 올리겠답니다.
표창장 이공일사 삼백십구 호 구미 숭선 로타리클럽 김순희. 귀하께서는 구미 숭선 로타리클럽의 재무로서 각종 구미지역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으며 사회봉사 활동에도 성실껏 동참하여 이바지한 공로가 타의 귀감이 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. 이천십사 년 유월 삼일 대한민국 국회의원 심학봉. 표창장 제이공일사 다시 삼백이십 호 구미 숭선 로타리클럽 송지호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자, 수상하신 두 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드리고 기념촬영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소개를 좀 멋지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미의 대표적이 아니고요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분이 바로 구미의 자랑 심학봉 국회의원입니다.
이제 행사 중간이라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저 오늘 그 제가 오늘 들어오면서 방명록에 에, 그 누구나 봉사를 할 수 있다면 아무나 할 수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. 그 말은 봉사하기가 힘든 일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서 방명록에 적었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<clears throat> 강령과 표준 이걸 들으면서 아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우리 성경 다음으로 가장 멋진 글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 글을 가슴에 새겨서 훌륭한 로타리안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롭게 취임하는 우리 장성문 회장은 제 고등학교 친구이자 우리 구미에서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장성문 회장과 함께 전체 우리 숭선 로타리뿐만 아니라 구미 로타리 활동과 지역 봉사 단체들의 활동에 크게 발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히 돕겠습니다. 자, 행사 잘 하십시오. 저는 이제 여덟 시에 그 구미역 앞에서 유세가 있어서 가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예.
자, 인사말을 해주신 국회의원 심학봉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김태환 국회의원 표창입니다. 우리 박재용 차기 부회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시상은 어, 김태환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우리 금화지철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표창장 제 이천십사 다시 이백이 호 구미 숭선 로타리클럽 박재용. 귀하께서는 구미 숭선 로타리클럽 회원으로서 평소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투철한 봉사활동과 애향심으로 남다른 열정과 사랑으로 헌신.